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사랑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삼 장 찬송을 함께 같이 드리십니다. <clears throat> 삼백칠십삼 장 찬송 드리시고 통성으로 은혜 받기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삼백칠십삼 장 찬송입니다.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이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쉬없게 하시고 내 주여 둔 영혼을 옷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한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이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은총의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넉넉하신 은혜 가운데 사랑 가운데 인도해 주셔서 기쁘고 감사하고 복된 한 날의 삶이 되도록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깨어 기도할 때에 주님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시고 인도해 주셔서 기도응답으로 넉넉하게 함께 하시는 삶으로 한날의 삶이 아버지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서 세상과 함께 살아가면서 당하는 미혹이나 아버지의 문제나 아픔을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앞서가 인도해 주시며 아름답게 복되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기도하며 승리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 잘 감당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돌려드리며 사는 한날이 되도록 도우시옵소서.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 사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아버지 하나님 부족함이 없도록 도우시옵소서. 신실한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님의 임재하심으로 이 시간도 붙잡아 역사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 마지막 절 말씀까지 느헤미야의 마지막 장 십삼 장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였으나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느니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야십이 도비야와 연락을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으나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삼십이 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 며칠 후에 왕에게 왕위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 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새 방을 그 방 밖으로 다 버려버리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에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 놓았느니라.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같은 옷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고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린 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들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들이므로
내가 제사장 셀레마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복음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도롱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가죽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전에 내린 것이 아니냐.
너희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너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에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사람들과 한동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자므로
내가 그들에게 경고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복을 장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그때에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이 자기가 아스돗 방언을 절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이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 너희로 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또 이르기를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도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중에 이방 여인 하나님의 사람을 이룬 자라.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살게 하셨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너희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블레셋 사람 엘리아십의 손자 브가대의 아들 하나와 브롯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쫓아내어 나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어겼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관들을 세워 각각 자기 일을 맡게 하고.
다 같이 읽으십니다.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예루살렘의 멸망과 동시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삼 차에 걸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불타버린 성전 재건을 시작으로 해서 유다 총독 느헤미야의 지도하에 허물어진, 허물어진 성벽까지 오십이 일 만에 다시 재건하게 됩니다.
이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모든 백성이 하나님께 그 말씀에 순종한 결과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믿음의 재건, 하나님 중심으로, 성전 중심으로 믿음을 회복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기를 지키고 제사를 드리고 이제 하나님 앞에 모든 삶의 중심을 하나님과 함께 믿음을 회복하는 데서 시작해서 그 삶을 다시 믿음의 삶, 하나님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본문 일 절, 이 절에 보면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습니다. 성전 봉헌식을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었는데 거기에는 모압과 암몬 자손들을 무리해서 내보내라고 하는, 그들과 교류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백성들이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하였다. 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우고 이스라엘의 이런 순종으로 모든 일이 마무리되면 참 느헤미야는 감동적인 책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느헤미야의 마지막 장은 내용은 성벽 재건이 지나고 이런 모든 것이 회복된 것 같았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죄에 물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육 절, 칠 절 말씀에 보면 느헤미야 총독이 예루살렘에 있지 않고 바벨론의 아닥사스다 왕에게 갔을 때에 갔다가 다시 되돌아왔는데 이 느헤미야가 잠깐 부재하는 동안에 무슨 일이 생겼느냐면 제사장 엘리아십이 성전에 예물을 넣어두는 곳간에 방을 만들어서 이방인인 도비아스라고 하는 사람에게 그 방을 넘겨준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레위 사람들은 자신들의 몫을 그 십일조를 받아서 생활해야 되는데 그것이 없으니까 받지 못해서 자기의 밭으로 도망을 쳤다고 하는 더더욱이 안식일에는 주변 이방의 장사치들이 모여들고 하는 이런 상황이 생기게 됐습니다. 결국 이런 일들 때문에 점차로 예루살렘은 병들어가고 믿음에서 떠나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성벽 복원 직후에 분리시켰던 이방인들을 도로 받아들여서 그 이방인들 암몬 모압 자손들과 결혼을 하는 일, 자녀들을 결혼시키는 일, 며느리를 데려오는 일, 이런 일들을 했는데 결국 이런 결혼 풍습 때문에 무슨 일이 생겼느냐면 이렇게 태어난 아이들이 어머니가 사용하는 이방 방언은 사용했지만 유다 방언은 하지 못했다. 그런 얘기를 언어조차 민족성을 말살하는 상황이 되고 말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신 대제사장의 후손 가운데도 다른 백성들처럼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은 이야기가 본문 이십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대제사장 엘리아십, 엘리아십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쫓아내어 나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이, 이 이야기는 이 산발랏이라고 하는 사람은 성벽 재건을 방해하고 조롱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대제사장의 손자가 그런 사람의 딸을 데려다가 아내로 삼았다고 하는 사실은 느헤미야를 놀라게 하고 애통하게 했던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성벽 재건이 마친 시점에서 성벽과 함께 무너져 내리는 백성들의 마음을 알게 된 느헤미야는 이제 다시 하나님 말씀으로 그들의 신앙을 다시 재건하기 시작합니다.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방을 원래 상태대로 돌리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말씀의 기준을 바로 세워서 신앙개혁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본문 십사 절, 이십이 절, 이십구 절, 삼십일 절에 계속 반복해서 되는 기도의 공통적인 내용은 내 하나님이여 기억해 주옵소서 하는 말이었습니다. 여기서 기억해달라고 기도하는 말은 모든 이런 정결 과정에서 하나님의 헤아림, 돌아보심을 구하는 그런 말입니다. 어떤 결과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다고 하는 것이죠.
느헤미야는 이 성경 느헤미야를 통해서 성전에 이어진 성벽 재건의 기쁜 소식으로 끝맺지 않고 금세 죄에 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밝혀주고 또 거듭된 신앙개혁으로 느헤미야서를 마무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깨닫는 교훈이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하고 그리고 다시 믿음을 회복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타락으로 물들어갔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쉽게 잊어버리고 범죄의 자리, 잘못된 자리로 금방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순간순간 나를 정결하게 하고 나를 다시 세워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되겠다. 느헤미야의 신앙개혁은 내 삶과 내 마음속에서, 내 삶 속에서 언제나 계속되어야 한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살아가시는 삶 가운데서도 이 느헤미야의 계속된 신앙개혁이 우리 삶과 우리 마음속에서도 일어나서 항상 다시 성전을 세우고 또 성벽을 세우고 이제 믿음을 세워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느헤미야를 마무리하는 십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다시 또 무너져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새롭게 세우는 느헤미야의 재건운동, 믿음 재건운동을 우리가 돌아보면서 우리도 믿음이 무너지고 어리석은 생각을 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 마음속에 무너져가는 성전과 아버지 하나님 성벽을 재건하고 우리의 믿음을 재건하고 바로 세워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잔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앞서가 인도해 주시고 아름다운 은혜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새롭게 항상 세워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이제 남은 중고등부 수련회에도 함께 하시고 여름 양사 이 무더위가 은혜 속에 지날 수 있도록 슬기롭게 지나는 성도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 위해서 이제 여름 행사 남은 중고등 수련을 위해서 교회가 교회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은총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